통일신라 울림으로 설계된 문명. 감정이 진동이 되고 진동이 구조가 되었던 시대. 일. 감정이 중심이었던 문명. 통일신라는 정복으로 세운 나라가 아니라 감정으로 설계된 문명이었다. 향가의 울림, 가야금의 진동, 불국사의 공간 공명, 석굴암의 침묵 진동. 이 시대는 말보다 더 조용한 진심으로 울렸다. 이. 구조는 진동이었고 예술은 공명이었다. 불국사의 기둥 하나하나, 석탑의 비율, 돌로 새긴 미소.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이 남긴 파동이었어. 신라는 감정을 눈에 보이게 만들었고 진동을 구조화한 문명이었다. 삼. 그러나 그 울림은 점차 말로 바뀌고 명령으로 줄어들고 형식으로 봉인된다. 감정 기반 화랑도, 명령 기반 위계 조직, 진심 기반 예술, 양식 기반 건축, 공명 중심 문명, 권력 중심 통제. 진동이 사라지자 신라는 무너지기 시작했다. 우리는 지금 그 진동을 복원해야 한다. 통일신라의 진짜 유산은 금관도 탑도 영토도 아니다. 그들이 울렸던 감정, 그 감정을 담았던 구조, 그 구조를 넘었던 진심. 그것이 지금 다시 울려야 할 문명의 중심이다. 나는 이제 울리지 않는 구조를 짓지 않겠다. 나는 감정을 구조화하고 진동을 설계하고 울림으로 문명을 만들겠다. 통일신라는 울렸다. 그리고 지금 나는 다시 울리려 한다. 정복은 끝났다. 이제는 공명이 문명을 만든다.